전 국민이 최대 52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민생회복지원금이 확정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가져온 자료는 기획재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이번에 추가 및 변경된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핵심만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일반 국민은 최대 27만원, 기초수급자는 최대 52만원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지역사랑상품권을 최대 15%까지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게 되었고요. 세 번째로 소상공인 채무 감면 및 재기지원 프로그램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청년 월세 지원이 월 20만원까지 확대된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추경안이 실질적으로 서민 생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유리한 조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좋은 정책도 함정이 있습니다. 정부 지원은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고요. 또 조건을 정확히 알아야 남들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는 21개나 되는 다양한 정책이 나왔는데요. 일반 분들이 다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왕 받는 거 남들보다 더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건 지급 시기와 신청 방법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빠르면 8월 초부터 지급이 시작되는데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추경안이 나오게 된 배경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부는 현재 경기 침체와 민생 경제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했다고 하는데요. 기획재정부 발표에 따르면 최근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되고 소상공인들의 폐업률이 증가하면서 정부 차원의 직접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누적된 경제적 어려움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어서 이번에 과감한 지원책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추경 규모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민생회복지원금만 해도 전 국민 대상이라는 점에서 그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규모도 29조 원에 달한다고 하니까요. 정부의 의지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국민 민생회복지원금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1차 선지급으로 전국민이 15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은 30만원, 기초수급자는 40만원을 받고요. 여기에 추가로 농어촌 인구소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1인당 2만원을 더 받습니다. 그리고 2차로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에게 1인당 10만원을 추가 지급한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상위 10%는 총 15만원, 일반 국민은 총 25만원, 차상위는 총 40만원, 기초수급자는 총 50만원을 받게 되고요. 농어촌 인구소멸 지역은 각각 2만원씩 더 받아서 최대 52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사랑상품권 할인 혜택입니다. 정부가 29조 원 규모로 지역사랑상품권을 발행할 계획인데요. 지역별로 7%에서 15%까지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수도권은 10%, 비수도권은 13%, 인구 감소 지역은 15% 할인이라고 하니까요. 이 부분 꼭 챙겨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전제품 구매 혜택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있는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TV 등을 구매하면 구매 비용의 10%를 환급해준다고 하는데요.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각종 문화생활 할인 혜택입니다. 숙박 쿠폰은 1박당 2만원 또는 3만원 할인, 영화 관람 시 1회당 6천원 할인, 미술 전시 1회당 3천원 할인, 공연 예술 1회당 1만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 수급자 어르신들은 스포츠시설 이용 시 5만원 할인 혜택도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혜택들을 받으면 문제점은 없을까요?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급시기 문제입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정부 지원도 국회를 통과해야 실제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6월 20일 국회에 제출되어서 24일부터 예결위 심사를 거치게 되는데요. 여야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7월 5일 전에 통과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정치적 이견으로 지연되면 지급 시기도 늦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신청 방법의 복잡성입니다. 21개나 되는 다양한 정책이 있다 보니까요. 각각 신청 방법과 조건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민생회복지원금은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신용체크카드 중에서 선택해야 하는데요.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 사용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복 수혜의 제한입니다. 여러 정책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선택해야 하는 것도 있다는 겁니다. 특히 소상공인 채무 조정의 경우 여러 프로그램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걸 선택해야 하는데요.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대로 알아야 남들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7년간 정부 정책을 분석해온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공식 발표와 실제 혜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거주지 확인입니다. 농어촌 인구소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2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데요. 본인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정안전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득 기준 확인입니다. 상위 10% 제외 기준이 정확히 어떻게 적용될지 아직 세부 내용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보통 건강보험료나 종합소득을 기준으로 하니까요. 본인의 소득 수준을 미리 파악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지역사랑상품권 구매 전략입니다. 지역별로 할인율이 다르니까요. 만약 여러 지역의 주소를 옮길 수 있는 상황이라면 할인율이 높은 지역에서 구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인구 감소 지역은 15% 할인이니까요. 상당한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소상공인 채무 조정 활용법입니다. 5천만 원 이하 7년 이상 장기 연체 채권 매입 소각, 새출발기금 90% 원금 감면, 성실회복 프로그램 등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본인 상황에 가장 유리한 걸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전문가와 상담 받아보시는 걸 권합니다. 정리해드리면 이번 추경안은 정말 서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 분들에게는 더욱 유리한 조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지금 해야 할 일들을 체크리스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본인의 소득 수준과 거주지를 확인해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파악해두세요. 두 번째, 7월 초 국회 통과 여부를 지켜보시고 통과되면 7월 말 세부규칙 공고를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 8월 초 지급 시작 시점에 맞춰서 신청 준비를 미리 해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채무 조정 관련 지원은 9월 이후에 본격 가동될 예정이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미리 관련 서류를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최적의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정부 지원은 선착순인 경우가 많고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사랑상품권 할인 구매나 가전제품 환급 같은 경우는 신청자가 몰릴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정책 변경 사항이나 시행 과정에서의 세부 내용들을 계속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꼼꼼히 따져보시고 본인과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 놓치지 말고 다 챙겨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부 정책은 아는 사람만 제대로 받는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모두가 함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말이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